안녕하세요. 꽃따라 벌과 함께 여행하는 아산벌꿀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공개한 천연 벌집꿀에 대해서 중간 과정을 공개한다고 했잖아요. 저희가 그 천연 벌꿀집을 이렇게 두 가지로 했습니다. 네, 한, 한 가지는 그 천연 벌집 틀이 사십팔 개로 된 거 한 틀을, 어, 제가 이렇게 신매상 벌통에다 끼웠잖아요. 근데 또 다른 하나는 그 소초에다가 그 벌집 틀을, 어, 붙여서 소비 틀에다 끼우는, 어, 그거를 두 종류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거 한번 중간 과정을 점검하겠습니다. 요 보이는 것 틀이요. 요것이 지금, 어, 천연 벌집 틀, 어, 요거를 틀을 끼워 놓은 건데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얼마나 올라와서 집을 졌나, 어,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얼마나 집을 짓고 있나, 어, 중간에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천연 벌집 틀, 어, 이게 천연 밀랍으로 일단 둘, 넷, 여섯 개 이렇게 앞뒤로, 어, 벌이 집을 지을 수 있도록, 어, 이렇게 한 건데, 어우, 멋지게 집을 잘 졌습니다. 어, 보이시나요? 어, 이제 꿀도 막 집어넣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단, 어, 벌들이, 어, 집을 짓게 다 집을 지으면 계속 돋구잖아요. 근데 이게 너무 많이 돋구면 요 위에까지 계속 돋구, 돋구면, 어, 저희가 뚜껑을 닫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나중에는 어느 정도의 벌들이 다 돋궈진 다음에는 요거를 얘를 틀을 딱 막는 그 격리판이 있어요. 그, 그 판으로 앞뒤를 막아주면, 어, 이제 완성품이 되겠습니다. 근데 지금은 아직은, 어, 꿀을 더 충분히 채워야 되기 때문에, 어, 이 상태로 좀 더 두겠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요, 근데 이렇게 한 다음에요. 사실은 저희가 한 통에다 요 틀을, 아, 몇 장씩 다 넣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벌들한테 너무 무리가 갈까봐 벌 강한 군수에다가 이렇게 틀 하나씩을 넣어서 저희가 시범으로, 어, 올해 몇 개 지금 만들어 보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잘 되고 있고요. 어, 먼저 벌집 틀, 어, 사십팔 개 넣어놓은 거 그것도 한번 점검하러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어, 천연 벌집꿀 제가 중간중간 상태를 보여준다고 했잖아요. 어, 일 층에 보니까 저희들이 그 천연 벌집꿀을 안 치고 그 일 층을 봤더니 이렇게 벌들이 어, 밑에다가 이렇게 공간, 빈 공간이 있다 보니까 빈 공간에다가 이렇게 자꾸 덧집을 져요. 그래서 저희가 어제도 이렇게 덧집을 어, 이만큼 떼어냈어요. 그런데 오늘 보니까 이렇게 덧집이 지금 벌들이 또 덧집을 이렇게 짓고 있어요. 그래서 아, 이게 뭐가 잘못됐구나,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해서, 왜냐면 어, 벌들이 요 밑에 공간이 있다 보니까 어, 위로 벌집을 지으려고 위로 올라오는 것이 아니고 자꾸만 이 밑에 빈 공간에다 덧집을 져요. 그래서 오늘은 이 덧집을 우리가 막아야 되는데 지금 집이 아니다고 밖에 나와 있다 보니까 여기에 막아줄 <laughs> 마땅한 그 장식이 없어서 일단은 소비로, 소비로 일단은 그 전체를 다 채우기로 했습니다. 예, 일단 이제 그 격왕판에 붙어 있는 이 덧집을 다 이렇게 이제 다 떼어냅니다. 예, 이렇게 어 지금 어쩔 수 없이 빈 공간에 저희가 집에 가서 이거 다시 칠매를 하고 그 뒤를 다른 걸로 막을 건데요. 여기서는 방법이 없어서 아, 지금 이렇게 일단은 아, 소비로 빈 공간 없이 다 채워줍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그 벌집꿀을 어, 올려서 벌들이 어, 일단 여기다가 덧집을 짓지 않도록 궁여지책으로 이렇게 지금 했습니다. 예, 보이시나요? 지금 벌들이 이렇게 위로 올라와서 열심히 지금 집을 지으면서 어, 짓는 대로 꿀을 채우고, 가, 채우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두 가지 천연 벌집꿀로 만드는 두 종류를 여러분들에게 잠깐 점검해 보여드렸는데요. 어, 보니까 그 사십팔 조각으로 놓은 이 천연 벌집꿀보다는 그 소비로 지은 그게 오히려 벌들한테 무리 없이 어, 벌집꿀을 짓는데 어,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올해 처음으로 이렇게 경험을 하다 보니까요, 어, 한 가지씩 장단점을 발견하게 되는데 어, 그때그때마다 여러분들에게 어, 좋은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